안녕하세요. 에덴입니다. 앞에 보이는 대무라인은 제가 이름을 몰라요. 카페 정리하시고 사장님이 주셨거든요. 가지고 가시라고. 근데 이렇게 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. 아직 밖에 못 내놔요. 야외 온도가 아직까지는 추워가지고. 근데 이 아이들 관리를 위해서 커팅을 좀 하려고요. 아직은 추워서 안 되고 그냥 물만 조금씩 주면서 생명을 유지하고 있어요. 미안하지만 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됐어요. 제가 이 아이 이름을 모르거든요. 혹시 이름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. 아이 이름을 모르고 키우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여러분 영상 많이 보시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에덴이었습니다.